네, 반갑습니다. 이길승입니다. 자, 바운드리스. 지난 상장 이후 주구장창 떨어지던 코인이 한 차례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반등세가 나왔다가 다시 한번 밀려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여기서 반등이 나온 이 시점 다시 한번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을지 이 부분이 가장 궁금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그 내용 제대로 풀어드리겠습니다. 오늘 특히 중요한 내용 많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 본격적인 내용 설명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현재 매매하시는데 되게 애먹고 계실 텐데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서 에이아이 자동매매 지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하이퍼레인 바이낸스 네 시간봉 차트로 보여드리고 있고, 업비트에 상장하기 전에 한 차례 로켓 표시가 뜨면서 매수 신호가 떴고, 그리고 나서 급등을 시작하면서 거래량이 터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매도 표시가 뜨고 나서 한참 하락을 하다가 다시 로켓 표시가 뜨면서 한 차례 상승을 해줬고, 지금 이렇게만 보면 모르겠지만 지금 화살표 표시가 뜨고 나서부터 여기까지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가량 떨어졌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상승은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를 넘어서 오백오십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 지금 여기서 준비를 해서 여기에서 매도를 했다라고 했을 때 거의 사백 퍼센트가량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자리였죠. 그리고 나서 로켓 표시가 뜨고 나서 다시 한번 매수를 했을 때 또 이만큼 상승을 했습니다. 한마디로 두 차례 수익을 얻을 수 있었던 구간이 나왔고, 그 이후로도 이런 표시가 뜨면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구간이 계속해서 나왔습니다. 지금 뒷구간을 보시더라도 이런 표시들이 계속해서 뜨면서 위아래 발라먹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혼자서 로켓 표시가 뜰 때마다 매수를 하고 화살표 표시가 뜰 때 매도를 하면서 매수 타점, 매도 타점까지 확실하게 드리고 있는 이 지표 구독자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트레이딩뷰로 설정만 하면 평생 무료로 사용 가능한 지표이기 때문에 지표 적용 방법 또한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업비트에서 최근에 가장 많이 올랐던 크로노스 네 시간봉 업비트 차트로 보여드리는데, 바이낸스 달러 차트뿐만 아니라 원화 차트로도 이런 식으로 로켓 표시가 뜰 때 상승분이 나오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만큼의 상승폭을 먹을 수 있는 아주 유용한 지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확실하게 로켓 표시가 뜬 자리에서만 매수하고 이런 구간에서 매도를 할 수 있도록 제가 사천만 원이라는 돈을 들여서 개발을 했고 이미 사천만 원 이상 뽕을 뽑고 잘 쓰고 있는 지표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특히 재미 좀 봤던 게 이번에 업비트에서 크게 올랐던 피스 네트워크 아실 겁니다. 피스 네트워크가 로켓 표시가 뜨고 나서 하루도 안 지나서 거래량을 터뜨리는 급등이 나오면서 엄청난 상승을 했었죠. 그리고 나서 매도 표시가 뜨면서 본격적으로 하락을 시작하고 있고, 지금 구간도 여기서 다시 로켓 표시가 뜰 때 퍼포먼스가 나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올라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어차피 매매하는 거 차트를 볼 줄 모른다면 이 정도 표시 뜨는 거 보고 매매할 정도의 정성이 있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이 퍼포먼스 다 먹을 수 있습니다. 그만큼 편하게 사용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 지표를 무료로 드리는 이유는 이 지표는 그동안 하락장에 손실 보신 분들 수익 좀 만들어 보셔라고 제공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불장 전까지 한정적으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불장 전에 미리 시드 늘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한테 제가 뭐 원하는 거 없습니다. 화면에 나와 있는 제 번호로 공일공 이사삼일 오팔칠이 번으로 숫자 팔 번 제 번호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사천만 원 상당의 에이아이 자동매매 지표 바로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저 이길승은 여러분들한테 금전 요구하는 거 일절 없으니까 금전 요구하는 연락이 온다면 다 사칭이니까 바로 차단해 주시면 되겠고, 저는 백 퍼센트 구독자 이벤트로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대신 여러분들께서 해주셔야 될 건 다른 거 없습니다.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 이것만 영상 볼 때마다 한 번씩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이거 그대로 받아가실 수 있고, 한번 받아간 지표는 기간이 끝나더라도 계속해서 평생 무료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 빨리 받으신 만큼 빨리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지금 아래에 나와 있는 제 번호 공일공 이사삼일 팔칠이 번호로 숫자 팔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 확인되는 대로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어서 현재 비트코인이 십만 사천 달러 급락 후 다시 한번 폭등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역사적인 패턴이 재현되나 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아무래도 일전에 한번 급락 이후 백삼 케이까지 이미 간 전례가 있습니다. 여기 구간을 다시 한번 retest 하고 나서 다시 한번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는데, 지금 어쨌든 지난 고점에서 한 차례 내려왔다가 double bottom을 찍고 나서 지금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는 모습이기 때문에 지금 이 경우 같은 경우 다시 한번 고점에 대한 retest를 실패할 경우 내려갈 가능성도 충분히 고려해 볼 수 있겠지만, 지금은 어느 정도 과매도 구간에서 막 올라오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에 내려간다라기보다 윗단에 다시 올라갔을 때 또 패턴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구간에서 분석을 했을 때 이런 내용이지, 다시 한번 올라가게 된다면 다시 이 관점이 폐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에 이렇다 저렇다 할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어서 지금 공포 탐욕지수를 보시면 이십칠을 기록하면서 그래도 전날 대비 소폭 반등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쨌든 공포 장세를 계속해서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구간은 그래도 여전히 바닥 구간이라 할 수 있겠고, 지금부터 이제 계속해서 모아가면서 본격적으로 다시 한번 탐욕장세, 매우 탐욕장세까지 들어서게 될 때 이때부터는 exit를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한마디로 지금은 모아갈 단계지 물량을 계속해서 팔아 제끼는 그런 단계가 아닙니다. 지금은 모아가면서 이제는 연말 이십육 년을 바라보고 본격적으로 준비를 해야지 다시 한번 퍼포먼스가 나왔을 때 그동안 매수했던 물량을 계속해서 홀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 여유를 갖고 준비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어서 크립토퀀트는 지금 비트코인과 에스앤피 오백을 함께 묶어서 분석을 하면서 강세장 후반부 신호가 포착이 됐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에스앤피랑 그리고 나스닥, 비트코인과 묶어서 이렇게 분석을 많이 하는데, 왜냐하면 비트코인이 이티에프가 들어오고 나서 미국 시장을 계속해서 따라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과도 같이 분석을 하면서 금하고 비트코인 그리고 나스닥과 비트코인 이런 식으로 묶어서 분석을 하는 경향이 있으니까 이런 부분도 같이 참고를 해서 분석하는 게 좋습니다. 지금 현재는 어쨌든 경제 전망에 낙관적이기 때문에 지금 주식이나 암호화폐 아무래도 경제가 안 좋을수록 이제는 금리 인하를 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통해서 이런 위험 자산들이 일제히 상승을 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지금 당장에는 하락을 할지 몰라도 이제는 어느 정도 바닥 구간에 다다랐다라고 생각이 들고, 비트코인은 위아래 등락폭을 만들고 있지만 알트코인들은 대부분 우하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전반적으로 바닥 구간에서 신저점을 계속해서 갱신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이제는 모아가는 단계에서 다시 한번 상승세를 치고 올린다면 이제는 좀 더 길게 이 년에서 일 년 정도는 홀딩할 수 있을 정도의 퍼포먼스를 내줄 수 있으니까 지금부터 미리미리 이런 부분 잘 체크해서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디지털 골드 비트코인은 이십오 년 금 급등을 재현할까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현재 금의 상승에 따라서 비트코인도 상승하는 경향이 있었지만 이번에는 금 단독으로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비트코인도 나중에 후발주자로서 결국에는 매도 압력이 약해지고 다시 한번 상승세가 나오면 금 가격을 다시 한번 추월할 수 있는 충분히 퍼포먼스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 금에 대한 자금이 비트코인으로 조금만 이동하더라도 충분히 비트코인도 퍼포먼스를 크게 내줄 수 있습니다. 지금 많은 전문가들이 비트코인이 금의 시총을 뛰어넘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와중에 결국에는 이 비트코인의 패권 싸움으로 인해서 비트코인은 결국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 이런 구조를 띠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늦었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이제부터라도 준비를 해서 최대한 퍼포먼스 나올 때까지 최대한 모아가겠다, 이런 마인드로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이더리움도 지금 단기 회복 시도를 하면서 이제는 여기를 넘어가야지 본격적인 상승 랠리가 계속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결국에는 비트코인 상승이 이더리움의 상승을 이끌어낼 수 있고 이 이더리움의 상승을 통해서 결국에는 알트코인들이 상승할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제 이더리움의 상승에 주목을 해야 되고, 그 전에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신고가를 갱신한다면 이때부터는 이더리움 또한 다시 한번 상승을 할 수 있으니까 지금부터 이제는 비트코인, 이더리움의 상승을 지켜보면서 여러분들이 관심 갖고 있던 코인들 매집을 하면서 이제는 모아가야 할 때니까 급하게 한 번에 풀매수를 하려고 시도하지 마시고 이제는 모아간다 생각하고 눌리는 구간에서 지지받는 거 체크하고 이럴 때마다 이제 계속해서 담아가시면 충분히 퍼포먼스 나올 때 여러분들께서 좀 더 여유있게 홀딩을 할 수 있으니까 지금은 그저 적금 든다 생각하고 시드를 조금씩 투입하면서 연말 이십육 년까지 바라보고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정치, 경제, 스포츠까지 예측이 곧 돈이다 라는 타이틀이 나오고 있는데, 이 코인판의 새 블루칩 예측 시장이 뭐길래 지금 사람들의 이렇게 관심을 받고 있냐. 지금 사람들께서 대부분 폴리마켓이라고 들어보신 분도 있고 모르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이 폴리마켓이 이번에 트럼프 당선도 그렇고 대부분의 예측을 하는 건데, 대표적으로 대한민국 대통령 선거 때도 똑같이 예측을 하면서 화제가 된 적이 있습니다. 그만큼 차세대 금융상품으로 주목을 받고 있는 이 폴리마켓이 지금 이 폴리마켓뿐만 아니라 지금 다른 예측 시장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여기에 관련된 알트코인들도 나올 겁니다. 그러면 이러한 알트코인들을 통해서 본격적으로 다시 한번 시장에 새 판이 짜질 걸로 보고 있고, 지금은 신규 발행하는 코인이 너무 많기 때문에 무작정 고르는 게 아니라 이런 트렌드에 맞게 알트코인을 준비해야지 본격적으로 알트코인 사이클이 올 때 여러분들이 크게 수익을 얻어갈 수 있습니다. 지금은 옛날 코인은 버리고 이제는 새로운 코인들, 그리고 이런 트렌드를 따라가는 코인들, 이런 코인들을 노려야 되기 때문에 아무렇게나 매수를 하기보다 이제는 어떤 코인, 어떤 섹터에 들어가 있는 코인인지 이런 부분을 다 파악한 다음에 그 다음에 준비를 하셔야지 본격적으로 불장이 왔을 때 여러분들이 원하는 퍼포먼스 누릴 수 있으니까 절대로 아무 코인이나 사지 말고 새로운 코인들 중에서 위에 물려있는 사람들이 많이 없는 그런 코인들로 골라야 합니다. 자, 이어서 알트코인 시즌 인덱스는 지금 삼십칠을 기록하면서 이제 거의 바닥 구간까지 내려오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런 사이클들 속에 위아래 등락폭은 항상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도 크게 다를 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제 바닥 구간이 다가온 만큼 이제는 여러분들께서 바닥 구간에서 다시 한번 올라올 때까지 이제는 매집하는 구간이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웬만하면 고점을 찍었을 때 이십오 구간 밑으로 무조건 내려왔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올라가는 순간 이제 이때부터가 본격적으로 여러분들이 홀딩을 해야 할 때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지금은 모아가면서 이제 바닥 구간이 잡히면 다시 한번 고개를 들었을 때 이쯤 되면 이제 연말 그리고 이십육 년 초반이 되겠죠. 이때까지는 여러분들이 준비해서 최대한 퍼포먼스가 나오는 거 다 발라먹을 수 있도록 제가 계속해서 체크하면서 여러분들께 브리핑을 해드리겠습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까 한 번에 절대 욕심내서 매수하지 마시고 조금은 여유있게 모아간다는 마음으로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어서 바운드리스 차트 분석해드리면 지난 상장 이후 주구장창 떨어지던 코인이 한 차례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바닥을 찍은 이후 반등세가 나왔습니다. double top을 찍고 나서 다시 한번 밀려나고 있지만 그래도 다시 한번 구름대 돌파를 시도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우선은 일 차적으로 진입을 하셔도 되지만 지금 신규 코인이기 때문에 정확히 바닥은 어딘지 모르기 때문에 여기서 한 차례 내려왔을 때 추가로 더 크게 담겠다라는 생각으로 준비하셔야지, 지금 구간에서는 올랐을 때 일단은 주면 먹는다 이런 마인드로 준비를 하셔서 시드를 차근차근 늘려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차트 분석은 여기까지 해드렸고, 그리고 현재 매매하면서 혼자 많이 힘드셨던 분들 이제는 매매 혼자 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제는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서 같이 소통하면서 불장 전까지 시드머니 늘려갈 수 있도록 열심히 브리핑 도와드리겠습니다. 지난 팔월달 결산이 이만큼이고 칠월달 또한 이만큼 달성을 했습니다. 자는 시간 빼고 백 퍼센트 계속 운영되고 있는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이고 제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소통방이니까 구독, 좋아요 편하게 눌러주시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수익 챌린지 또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누구나 쉽고 간단하게 소통하면서 이번 불장 졸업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소통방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에 나와 있는 제 번호 공일공 이사삼일 오팔칠이 번으로 숫자 팔 번 문자로 한 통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 확인되는 대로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잠깐 화면 멈추시고 바로 문자 보내주시면 빠르게 답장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